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신기한 건 뭐냐면 제가 여기 이거 수업을 제가 신청을 해서 여기서 강사가 된 게 아니고 여기서 먼저 전화가 왔어요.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그 선생님이 이제 그만두신 것 같아요. 그래서 급하게 수업을 혹시 진행해 줄 수 있냐고 제 블로그를 보시고 전화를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무 <laughs> 생각 없이 있다가, 왜냐면 제가 용인 처인구에서 하는 부모를 위한 클래식 수업을 오픈을 했었는데 용인문화재단에서 그게 인원수가 너무 적어서 더 폐강이 된 거예요. 제가 폐강은 또 처음이에요. 그래서 클래식에 이렇게 관심이 없을 리가 없는, 아무도 없, 그러니까 다섯 명도 없을 리는 없잖아요. 근데 등록을 세 명인가 밖에 안 했다는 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고, 아, 이거 어떡하지? 되게 고민하고 있었던 차였어요. 근데 음, 여기랑 용인 수지에서 어, 인문학 수업을 해달라는 연락이 같은 날 한 시간 간격으로 왔어요, 전화가. 그래서 수지구청에 있는 복지관에서 이제 인문학 수업하고 클-, 뮤지컬 수업을 진행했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인문학 강의, 클래식 인문학, 감상 인문학 강의를, 어, 시작을 했는데 열다섯 명으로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그런데 지금 서른 명이 됐어요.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좋아해 주셔가지고, 어, 조금 어떤 분위기인지 저도 스스로 제 피드백도 좀 필요한데 찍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을 상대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제 말투나 말 빠르기, 그 수업 진행의 과정들을 조금 이렇게 봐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지만 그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제 그래서 한번 찍어보고 편집도 해보고 하려고요. 일단은 아침을 먹겠습니다. 천팔백사십 년쯤에 리스트가 최초의 시도를 합니다. 그때 당시 콘서트라는 거는요, 어, 다른 악기가 중간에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협주로 같이 한다거나 아니면 성악가를 올려서 반주를 한번 한다거나, 그래서 여러 음악가들이 조화를 이루는 게 보통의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리스트가 갑자기 공연을 한대요. 프로그램을 봤는데 혼자 다 하는 거예요. 처음이에요. 음악가가 단독으로 여러 장르의 작품을 올려놓고 자기가 쫙 왜, 그거를 연주를 한 프로그램 한 번에 한 시간 두 시간을 프로그램을 다 혼자 다 한다, 해서, 해결, 소화를 한다. 최초의 일이었고 그거를 리사이틀이라고 해서 광고를 했어요. 그래서 리사이틀이라는 말이 생겼고 독주회가 생겼어요. 어, 그리고 이 독주회 때 이 사람이 아주 많은 아티스트들의 그 힘든, 그러니까 뭐랄까요, 원흉이라고 해야 될까요? 악보를 안 보고 암보로 연주합니다. 악보를 암보로 연주하는 일도 없었어요, 잘. 근데 혼자 연주하는데 악보를 암보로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근데 그게 문제가 또 뭐냐면요, 이 사람이 암보를 잘하니까 그 필기를 적지를 않아가지고요, 남지 않는 악보도 엄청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다 머릿속에 있으니까 굳이 적지 않는 거예요. 악보가 필요 없는 경우가 많고. 그때 그 당시에는 실제로 악보가 있어도 악보대로 연주하지 않은 경우도 많았고, 구전으로 내려온 악보는 실제로 그게 진짜 그 작곡가가 쓴지, 쓴지 확인할 수 없, 확인할 길이 없는 악보도 많았기 때문에 연주가들이 조금 자유롭게 연주하는 경향도 있었어요. 근데 리스트나 모차르트 같은 사람 보면 거의 그대로 베끼는 특기가 있잖아요. 근데 리스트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어, 리사이틀이라는 걸 열고, 예, 혼자 공연을 했죠. 그러면서 독주회가 탄생을 합니다. 어, 리스트가 이때는 여러 장르의 여러 음악가들의 음악과 자신의 음악들을 암보로 연주했고요. 청중과 마주보던 그 피아노를 획기적으로 사람들이 들어와서 앉을 때 피아노가 왜 저러고 있어? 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옆으로 돼 있으니까. 근데 탁, 안, 탁 앉자마자 탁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건반을 치는 퍼포먼스를 볼 수 있게.
선생님, 암보로 연주하고 한다는 뜻은 뭐, 뭐 외운, 외운다.
네. 외운다는 뜻이에요. 악보를. 네. 악보를 다 외워버린다. 그래서 악보 없이 보면대를 내려놓고, 지금 보면대 빼지 않습니까? 피아니스트 보면 아예 보면대를 빼버려서 위에가 보이게 하잖아요. 건반 누르는 게. 피아노 소나타를 가지고 왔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리스트 작품 중에. 어, B 마이너 소나타고요. 음, 일단은 주제를 보여줘요. 그 다음에 발전시켜요. 그 다음에 재현해요. 이게 소나타 형식입니다. 그래서 주제를 제시하고 테마를 제시하고 이거를 발전을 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재현을 해주는.
근데 이분의 소나타는 조금 특이한 게요, 한 악장이에요. 그러니까 단악장이에요. 악장이 없습니다. 그 낭만파의 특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낭만파의 특성 중에 저희 첫 시간에 얘기했을 때 낭만파의 특성 중에 하나가 뭡니까? 형식을 깨부시는 거잖아요. 형식에서 벗 탈피하고 이성에서 감성으로 가는, 그게 낭만주의의 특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여실히 보여주는 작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낭만주의. 근데 이 안에 그 제시부, 발전부, 재현부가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고 그 대신 빠느빠 형식은 아니고 빠르다 늘었다 빠르다, 이게 반복이 굉장히 파도처럼 밀려오듯이, 그러니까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들리는 소나타가 되겠죠. 사실은 다 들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하나 단악장이지만 삼십 분이 넘어요. 그래서 다 들으면 수업이 끝나요. 난리 났죠. 지금 한 남성이 지금 리스트를 보-, 등지고 있어요. 말리는 거예요. 쓰러져가지고 지금 시-, 실제로 쓰러져서 실려 나갔대요. 그래서 지금 아이고 기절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들고 지금 나가는, 아이고 어떡하냐 이러면서 지금 그리고 막 아, 이게 보고 있죠 이렇게. 는 반대하는 일 없어요. 와서 배우겠다 해봐. 그리고 누가 자기를 사칭해서 리스트 사사, 근데 모르는 애야. 그럼 가요 자기가. 쳐봐. 그러면 너 나한테 사사 받는 거 맞아. 그거 그냥 포스터 붙여놔. 이렇게 이 굉장히 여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유인입니다. 굉장한 자유인이고 욕심을 막 이렇게 내지 않고, 이 만남 이후의 음악들이 굉장히 종교적인 작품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리스트 하면 피아노곡만 알지만 칸타타, 오라토리오, 합창곡들도 종교 합창곡 굉장히 좋은 곡들이 많고 음악 안에 표제적인 내용이 많고요. 그래서 교향시에 모두 제목이 붙어 있죠. 리스트 곡은 대부분 이게 넘버로 얘기를 많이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대부분의 곡에 제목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제 낭만시대와 표제음악을 제가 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그래서 표제음악이 낭만을 대표하는 음악 중에 하나거든요. 교양, 교향시와 더불어 여러 주제를 가지고 이걸 풀어요. 스토리로. 그렇게 해서 인간의 뭐 그냥 음의 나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음악의 화성 이런 것들의 나열이 아니라 이 안에 스토리가 담아있고 감정이 실려서 사람들한테 감정을 전달하는 거에 목적이 있는 그런 교향곡의 스타일로 작곡을 합니다. 누굴까요? 그렇죠. 불을 갖고 내려온 거니까 프로메테우스겠죠. 그래서 오늘 교향시로 프로메테우스를 들을 건데요. 빌라 에스테, 에스테장의 분수라는 작품이 있어요. 순례에 나오는 작품인데요. 어, 그때 순례에는 일, 이, 삼가 있습니다. one은 첫 번째는 마리다구 백작 부인과 함께 했었던 그 스위스, 그리고 마리다구 백작 부인과 함께 했던 이탈리아가 이 번이고요. 마지막 삼 번은 말년에 썼어요. 근데 말년에 이 작품을 쓸 때 에스테라는 별장에서 저택에서 지내면서 이 작품을 쓰게 돼요. 한번 볼까요? 일단 어떤 느낌인지. 좀 작게 줄일게요.
이탈리아에 있는, 예, 별장입니다. 아, 항상 이렇게 챙겨주셔가지고.
아니, 바로 오늘 받았으니까.
아, 아침에 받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이번 학기에 새로 등록하신 분이, 어, 수업 끝나고 수업이 너무 재밌다고 오래됐냐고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여기 일 년 반밖에 안 됐다고 했더니 너무 재밌다고 하시면서 칭찬을 잔뜩 해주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일 년 반 계속 같이 함께 들으셨던 분이 기정떡을 이렇게 센스 있게 휴지까지 물티슈까지 넣어서 먹고 손 닦으라고 준비해 주셨어요. 진짜 센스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해야죠. 또 먼 길을 떠나야 됩니다. 용인까지.
그런데 이제 클래식을 많이 안 접해봤기 때문에 그 음악에 대한 그거는 아직 좀 부족하고 이거 들으면서 자꾸 또 클래식을 듣게 되더라고.
음, 예. 아,
그 열 시에 그 누구 정희경인가 그 사람 저기 이비에스에서 하는 거 그거를 또, 또 듣- 틀어놓게 되더라고.
그쵸, 그쵸. 아, 라디오 같은 것도 들으시고. 아, 아, 그러니까 그런 습관이 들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냥 덮어놓고 뭐 인문학을 해서 무슨 유튜브 보고 한다는 것보다 선생님하고 접해 본 다음에 거기에 이제 관심이 가는 거야.
그러면, 예, 예. 어, 그러면 전 성공이에요. 이 수업은 성공이에요, 그러면은.
어, 어.
그거면 되죠, 사실.
그것만 해도 성공이지.
그럼요, 그럼요. 아, 작곡가에 이런 이름이 있었구나라는 걸 아는 것도 굉장히 성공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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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튼 매번 감사합니다.
아, 이거 별소리를 있는 거니까 그냥.
<laughs> 이 끝나고 나면 말을 많이 하니까 자, 그리고 많이 웃어요. 저는 이 수업 끝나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음.
좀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요.
아.
배는 고파요, 근데. 세상에 체리를 주셨어요. 벌써 세 번째예요. 매주 챙겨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묵직하네요. 음. 근데 여기 수업이 진짜 많아가지고 아, 고생이 많으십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비가 오는데 잠 뛰어가야 되나? 따따따. 떡도 받고 떡도 받고 체리도 받고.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라떼 먹을 때 쓰겠습니다. 여러분, 라떼에 꿀을 넣으세요. 집에서 드실 때 시럽보다 라떼에 꿀이 더 좋습니다. 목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요. 라떼로 제가 항상 라떼 먹을 때 꿀 넣는데 아, 이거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해요.